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칠 번 레이디베이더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인기마인 칠 번 레이디베이더가 앞서 나오고 그 안쪽으로 사 번 피미와 이 번 나래가 추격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칠 번, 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탑볼트, 십일 번 삼바스텝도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레이디베이더, 김도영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레이디베이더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 십일 번 삼바스텝이 이 위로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사 번 피미와 구 번 아너로드, 이 번 나래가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레이디베이더가 유지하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변함없이 바깥쪽에서 십일 번 삼바스텝이 거리차를 바짝 좁히면서 칠 번, 십일 번 두 마리의 이 파전이 전개되고 있고 그 뒤를 사 번 피미와 구 번 아너로드가 추격하면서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레이디베이더입니다. 인기마인 칠 번 레이디베이더가 가장 앞서 있는 건데 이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십일 번 삼바스텝이 앞서 있던 칠 번 레이디베이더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삼바스텝으로 바뀌었습니다. 모준호 기수와 함께하는 십일 번 삼바스텝이 선두, 외곽에서는 구 번 아너로드의 걸음이 살아나고 안쪽을 파고드는 이 번 나래도 만만치 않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아너로드가 선두로 올라섭니다. 구 번 아너로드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나래가 이 위까지 구 번, 이 번 두 마리 팽팽합니다. 바깥쪽 구 번 아너로드, 안쪽에 이 번 나래 두 마리 팽팽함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그 뒤를 따랐던 말은 삼 번 에브리킹이지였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일 경주, 바깥쪽에서는 구 번 아너로드, 안쪽에서는 이 번 나래 두 마리가 그야말로 접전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.